할렐루야! 추운 겨울 말씀 암송을 통해 주님 주시는 따뜻한 은혜가 넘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일 절 말씀을 암송하겠습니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일 절 말씀. 아멘. 일 단계 핵심 주어와 동사를 확인하며 암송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내가 충성하였음에 내가 맡기리니 참여할지어다 하고. 충성된 청지기는 충성되이 감당하여 주인께 칭찬과 보상을 받게 됩니다. 이 단계 질문과 답을 통하여 살을 채워가며 암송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주어와 동사를 기준으로 다섯 개의 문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절의 주어와 동사를 중심으로 살을 채워가며 암송해 보겠습니다. 어떤 주인입니까? 그. 내가 누구에게 맡기죠? 내게. 내게 무엇을 맡깁니까? 많은 것을. 이전보다 더 크고 중요한 것을 포함합니다. 착하고 충성된 종은 어디에 참여합니까? 내 주인의 즐거움에. 종으로서 누리는 최고의 상급을 의미합니다. 왜 내가 맡기고 참여합니까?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종은 주인의 명령에 충성해야만 합니다. 주인이 종을 어떻게 부르죠? 착하고 충성된 종아. 주인은 종을 신뢰하고 인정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배열과 어구를 이미지화하여 암송해 보겠습니다. 어떤 주인입니까? 그. 내가 누구에게 맡깁니까? 내게. 내가 무엇을 내게 맡기죠? 많은 것을. 착하고 충성된 종은 어디에 참여하죠? 내 주인의 즐거움에. 왜 내가 맡기고 참여하죠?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주인이 종을 어떻게 부르죠? 착하고 충성된 종아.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어떤 주인입니까? 그. 내가 누구에게 맡깁니까? 내게. 내가 무엇을 내게 맡기죠? 많은 것을. 착하고 충성된 종은 어디에 참여하죠? 내 주인의 즐거움에. 왜 내가 맡기고 참여하죠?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주인이 종을 어떻게 부르죠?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번엔 제가 질문할 때 확신을 가지고 암송하며 답해 보겠습니다. 어떤 주인입니까? 그. 내가 누구에게 맡기죠? 내게. 내가 무엇을 내게 맡기죠? 많은 것을. 착하고 충성된 종은 어디에 참여하죠? 내 주인의 즐거움에. 왜 내가 맡기고 참여하죠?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주인이 종을 어떻게 부르죠? 착하고 충성된 종아. 삼 단계 전체 암송을 하겠습니다. 배열과 어구를 이미지화하여 기억하고 암송해 보겠습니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일 절 말씀. 아멘. 이번엔 눈을 감고 암송해 보겠습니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일 절 말씀. 아멘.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일 절 말씀은 달란트 비유에서 충성된 종에 대한 주님의 평가입니다. 주님은 평가하시고 칭찬합니다. 바르게 잘 감당할 때 착하고 충성된 종아 칭찬하시죠. 평가의 기준은 충성입니다. 맡겨진 일을 성실히 잘 감당하는지 충성을 보십니다. 주님은 충성된 종을 임명하십니다. 착하고 충성된 종에게 더 많은 것을 맡기게 되죠. 주님은 충성된 종에게 보상하십니다. 주인의 잔치에 함께 참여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충성된 청지기가 되어 주님께 칭찬받는 복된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